굳이 저 벨트 안 해도 되게 고급지죠. 그래서 딱 이거 가방 꼭 같이 하셔야 돼.
이거 진짜 진짜 딱 브랜드.
이렇게. 그리고 이 원피스는 뭐
대표님한테 이제 이 정도 하면은 조금 하나 받을 수 있을까? 할 때 이제 눈치껏 한번
작년 카메라하고는 좀 컬러가 조금씩 달라요.
살짝.
그리고 작년에는 이제 이 캐시미어가 섞이지 않은 그냥 뭐 지블링이라던가 이제 이런 걸로만 했는데 이번에는 캐시를 넣었어요. 이 디자인에는 캐시가 들어가가지고 약간 좌르르 막 그 흐르는 윤기가 처지는 그게 고급스러울 것 같아가지고.
이게 또 고급스럽더라고.
근데 역시나
그러니까 매년 아끼지 마시고 매일 입으세요. 정말 맨날 입을 코트고 막 여기저기 막 안에 진짜 후드 트레이닝, 그리고 청바지, 그리고 원피스 어디다.
제가 내일 또 이제 내일 파리 이제 은서랑 여행 겸 이제 한 15일 정도 외국인
<laughs> 진짜 고민돼요. 아마 근데 저희가 뭐
근데 진짜 되게 멋있어요.
진짜 가볍고 정말 명품 브랜드 고가 이제 날씨 너무 추울 때 여기 잠그셔야 되니까 그때 묶으시고요. 그냥 이렇게 다니시면 예쁠 것 같아요. 근데 얘가 단 한 가지 그게 이렇게 보여드리는 게 제가 이렇게밖에 못 보여드리니까 좀 아쉬운데 진짜 그냥 평상시에 내가 걸어다니고 저 멀리서 걸어오고 이 분위기가 진짜 예뻐요, 여러분. 그러니까 아시죠? 막 친구들 만날 때 우리가 이렇게 해서 만나지 않고 저 멀리서부터 안녕 이러면서 걸어오잖아요. 그때 그 여기 느낌이 괜히 여러분 그 친구를 저기서 발견했으나 못 본 척 하시고 뒤로 한번 돌으셨다가 이렇게도 했다가 걸어가세요. 아셨죠, 여러분?
가방은 목요일이에요. 같이 오픈해요. 그러니까 가방하고 이 코트하고 같이 사셔야 돼요. 정말로.
이게 서로 이 상호관계를 살려주는 느낌? 서로 서로를 살려주는 애라서 가방을 살려주고.
코트를 살려주고 가방을 살려주고. 근데 일단 코트를 살려줘요. 진짜. 저 가방이.
근데 나 진짜 고급이다.
다른 거 액세서리가 필요가 없어요. 정말로.
그리고 너무 이거, 그 코트 너무 좋은 게 사실 제가 이렇게 이 코트 너무 고급 코트니까 이렇게 코디를 소털은 여러분 블랙 구두 신고 그냥 블랙 가방 들어도 예쁘잖아요.
불도 예쁘다.
이렇게.
가방, 아, 이쁘다. 역시 이거는 가방은 핸드메이드에 풀었어야 된다.
옷은 또 왜 예쁘냐? 해왔어야 돼.
<laughs> 내가 말했잖아.
더 잘 나갔을 텐데.
아니, 그때도 잘 나갔잖아.
아니 더 이게 살았지. 우리가 원하는 느낌은 요거였거든.
그러니까 난 좀 아쉬웠단 말이야. 그때 내가 이걸 진짜 이때 풀어야 되는 거야. 이 고객님들 꼬임에 넘어가가지고 내가 이 느낌으로 하려고 했던 게 아닌데.
사진도 마음에 별로 안 들었고. 더 감동을 받으시려면 <laughs> 진심이 너무 느껴지죠?
<laughs> 진짜.
벨트 뺀 모습도 보여드릴게요. 가방은 여러분 45만 8천 원인데 저희가 34만 8천 원에 우선 풀어드릴 예정이고 이거 만약 두 개씩 하실 분들 있으실 것 같아서 그 이벤트는 저희가 얼마를 할인해드리고 이런 건 한번 생각을 좀 해볼게요.
그리고 요것도 물론 벨트 빼셔도 너무 예쁘죠.
근데 대부분 벨트 빼시고 많이 입으실 거라 나는 생각해. 그냥 벨트는 멋으로, 그쵸? 이제 추우면은 이제 그냥 제천 벨트.
이런 디자인으로 만약에 근데 이런 요렇게 지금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여기를 막 저처럼 잘 만지지 않더라도 그냥 툭 했을 때도 예쁘게 흘러내리는 느낌은 아무리 디자인 이 패턴을 갖다가 다른 원단에 쓰면 또 요 느낌이 안 나요. 그냥 잘 보세요. 이거 잘 만지지 않고 이렇게 풀러서 이렇게 있어도 이 멋있잖아요. 이 주르르 흐르는 느낌이. 근데 이건 이 원단이라서 가능한 겁니다, 여러분.
이 코트 여기 밑에 써있죠. 48만 8천 원인데 8만 8천 원.
388,000원.
아, 진짜.
미쳤다.
이것도 내가 조금만 좀 이익이 좀 나면은, 조금이라도 나면은 두 개 할인해주고 싶은데 너무 안 남아서.
진짜 이거는 정말로요. 사실은 대표님이 제가 그때 라방 했을 때도 아 그래 맞아 사실 그렇게 받는 게 맞아 라고 하시면서 엄청 가시면서 고민을 많이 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여러분들도 잘 알아주실 거예요. 물론 여러분들이 저렴하게 사면 훨씬 좋겠다마는 그래 저 가격이면 진짜 저렴하게 최선을 다했다 아시는 분들은 알아주실 거라 생각을 하며 대표님한테 이제 이 정도 하면은 조금 하나 받을 수 있을까? 할 때 이제 눈치껏 한번 저희가 하나 입을게요 하고 저희 다 똑같죠. 저희 대표님도 근데 옷 다 구매하시는 거예요. 그쵸? 이거 <laughs> 그냥 가져가면 안 되거든요.
아, 저도 구매하죠.
다 구매해요.
저도 회사에서 월급 받고 <laughs> 저희 월급이 안 나와요.
대표님 그래서 월급 안 받아요. <laughs> 월급이 안 나와요. 이게 대표님도 월급이 안 나와요.
다 옷값은 까이는 거죠, 맨날.
광택이 근데 여러분 저희가 막 억지로 코팅을 해서 넣은 그런 광택이 아니라 진짜 왜 우리 머릿결 좋으면 이렇게 띠, 엔젤 띠라 그래야 되나?
그냥 고급.
그런 띠가 생기는 것처럼 그런 광택감이고 얘도 벨트, 얘네 벨트들은 여러분 아시잖아요. 여기다가 안 하시더라도 다른 데다가 다 잘 어울려요.
우리 옷에 다 잘 어울려. 우리 원피스에다가 그냥 있는 원피스에다가 벨트 하나 바꾸면 또 다른 분위기 나잖아요.
맞아.
컬러감도 벨트가 진짜.
작년엔 또 그 지블링이 그렇게 예뻤다면 올해는 또 이런 이 윤기나는 이 재질이 또 예뻐 보이더라고요.
원피스는 진짜 이런 코트 안에 입기 딱 좋아요. 안에 들어가서 벗었을 때도 진짜 예뻐요.
예쁘고.
원피스는 지금 말할 다 사신 것 같아요. 어마어마하게 나와가지고.
사실 벗었을 때 그 허접한 느낌 많이 아실 거예요.
<laughs> 안,
약속 있어서 음식점 안에 실내로 갔는데 더워서 벗지도 못하고 안에 막 후줄근한 거 입고 있고.
오, 맞아, 맞아. 그 안에 뭐 입고 가지 막 그 고민하실 때 진짜 이 코트 안에 딱 벗으면 이 코트만 고급짐이 아니라 안에 원피스까지 좌르르 흘러가지고
원단 진짜 미쳤다 이거는.
너무 예쁘죠.
이 소매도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하고 있을 때.
이렇게.
디자인도 디자인이지만 원단이 좋아야 좋더라고요. 그니까요. 사실 이런 디자인으로 만약에 근데 이런 요렇게 지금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여기를 막 저처럼 잘 만지지 않더라도 그냥 툭 했을 때도 예쁘게 흘러내리는 느낌은 아무리 디자인 이 패턴을 갖다가 다른 원단에 쓰면 또 요 느낌이 안
작년 카멜하고는 좀 컬러가 조금씩 달라요.
살짝
그리고 작년에는 이제 이 캐시미어가 섞이지 않은 그냥 뭐 지블링이라던가 이제 이런 걸로만 했는데 이번에는 캐시를 넣었어요. 이 디자인에는 캐시가 들어가가지고 약간 좌르르 막 그 흐르는 윤기가 처지는 그게 고급스러울 것 같아가지고.
이게 또 고급스럽더라고.
그런데 역시나 잘 됐어.
그러니까 매년 비슷하게 저희가 좋아하는 디자인들과 좋아하는 컬러들, 원단들을 쓰지만 또 옛날에 작년엔 또 그 지블링이 그렇게 예뻤다면 올해는 또 이런 이 윤기나는 이 재질이 또 예뻐 보이더라고요.
원피스는 진짜 이런 코트 안에 입기 딱 좋아요. 안에 들어가서 벗었을 때도 진짜 예뻐요.
예쁘고.
원피스는 뭐 지금 뭐 말할 다 사신 것 같아요. 어마어마하게 나가가지고.
사실 벗었을 때 그 허접한 느낌 많이 아실 거예요.
<laughs> 아니, 안,
약속 있어서 음식점 안에 실내로 갔는데 더워서 벗지도 못하고 안에만 후줄근한 거 입고 있고.
맞아, 맞아. 그냥 안에 뭐 입고 가지 막 그 고민하실 때 진짜 이 코트 안에 딱 벗으면 이 코트만 고급짐이 아니라 안에 원피스는 무조건 이 카멜색은 하나 있어야 되는 기본이잖아.
그리고 그레이색도 무조건 있어.
그치?
근데 저는 오히려 진짜 블랙 말고 베이지, 카멜 혹은 그레이 컬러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블랙 코트는 워낙 많고 예쁜 코트들도 많이 있으니까 그렇게 말씀은 드리지만
블랙도 입어보자. 사이즈는 프리 사이즈여서 저렇게 마른 우리 백서지처럼 44인 사람도 입으셔도 되고 88까지 충분히 맞아요. 88 되시는 분들은 이제 허리 묶을 때 조금 불편하시겠지만 거의 코트 오픈해서 입고 다니니까 예.
충분히. 맞아, 맞아.
진짜 코트하고 가방은 그러니까 이번 주가 최고인 것 같아.
이번 헬이야, 헬.
이번 주가 최고야.
이번 주가 진짜
저는 내일 오픈한 저 가디건도 무조건 입을 거고 후드 숄은 뭐 이미 입어봤고 끝났고 저거는.
끝났고 완전 저건.
그 다음에 저 코트들 정말 이번 주 진짜 고민 많으실 것 같아 진짜.
근데 나